장애인의
장애인에 의한 장애인을 위한
방송.
네, 반갑습니다. 저는 보통장애인 자립생활센터에서 활동하고 있는 이소정이라고 합니다. 자, 어, 우리 한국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연합회에서는 동료상담 강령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어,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 한 번은 듣고 이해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하나, 모든 인간의 가치, 평등, 인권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실천한다. 하나, 장애인의 권리를 옹호하고 지지한다. 하나, 어떠한 이유로도 장애를 차별받지 않도록 노력한다. 하나, 자신이 사회적 역할 모델 또는 동료 지지 및 지원자임을 확고히 한다. 하나, 자신과 타인을 능력 있고 가치 있는 존재로 인정한다. 하나, 모든 인간의 개인적 차이를 인정하고 존중한다. 하나, 주위에 어려운 사람이 있다는 것을 인식하고 주변성을 갖는다. 하나, 모든 장애 유형과 특성을 고려하고 배려한다. 하나, 비밀 보장을 최우선으로 하고 엄수한다.
하나, 경청, 공감, 수용을 기본 자세로 하고 지속적인 자기 성, 성장을 위하여 노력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강령을 듣고 피가 끓는 분들은 지금 당장 장애인 동료 상담을 인터넷으로 한번 쳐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가장 가까운 장애인 자립생활센터를 찾아가셔서 동료 상담 교육이 언제 있는지 한번 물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어, 처음부터 준비되어 있는 사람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항상 노력하는 내가 나 자신이 될 수 있으면 참 좋겠죠. 그래서 동료상담 강령을 여, 여러분들에게 한번 말씀을 드려봤고요. 자, 동료 상담의 핵심 중에 역량 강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중증장애인들이 가장 약한 부분이 뭐냐면 바로 역량 강화입니다. 자, 책임감이 상승하고요. 자기 신뢰를 하는 사람은 역량 강화가 되어 있다는 겁니다. 책임감은 무, 무서워, 내 책임이잖아, 도망가고 싶어 라고 생각하고 도망가는 사람. 그리고 세상에서 나 자신을 제일 가장 못 믿는 사람으로 생각하고 있는 사람은 역량 강화가 되지 않는 사람, 사람들이고, 자, 역량 강화를 어디에서 주로 많이 할 수 있느냐 하면 각 지역에 있는 장애인 자립생활 센터에서 역량 강화를 할 수 있다고 알고 계시고, 역량 강화 나도 한번 해봐야지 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가까운 자립생활센터를 찾아봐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동료 상담의 목표가 있는데요.
동료 상담의 목표는 세 가지: 자기 신뢰 회복, 인간관계 재구축, 사회 변혁입니다. 자, 어, 가장 기본적인 거, 내가 나 자신을 믿지 못하면 어떤 일을 하고 어떤 사람을 만나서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그래서 자기 신뢰 회복을 위한 여러 가지 활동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기를 신뢰하는 사람들끼리 만나면 뭐가 되죠? 인간관계 재구축이 되죠. 만나서 술 먹고 넋두리 하던 시간에, 아, 내가 앞으로 무엇을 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얘기하고, 아, 그러려면 어떤 것을 준비하고 어떤 것을 배워나가야 되는가를 서로 얘기할 수 있는 인간관계가 재구축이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 사회 변혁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사회 변화와 뭐가 다릅니까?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죠? 자, 변화라는 것은 자기가 앞장서서 가지 않더라도 사회는 변합니다. 그러나 제가 여기서 말하는 사회 변혁이라는 것은 본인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 변화를 앞장서서 힘들어도 힘들게 앞장서서 나아가는 것을 사회 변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 지금 한 십오 년, 이십 년 전부터 시작해서 버스를 타자, 이동권 연대, 어, 차별철폐연대, 무슨, 어, 자립생활센터 연합회, 자립생활센터 협의회 등등을 보면서 사회 변혁을 많이, 어, 몸소 피부로 느낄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동료 상담은, 동료 상담이라는 것을 조금만 더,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동료 상담은 동일하거나 유사한 경험을 갖고 있는 장애인들이 서로 돕는 것으로 방법이 넓고 다양합니다. 자, 동료 상담을 좁은 의미에서 이해를 하지 마시고 넓은 의미에서 이해를 하신다면 중증 장애인의 한 사람이 자립생활을 하는 데 필요한 여러 가지 생활 전반적인 것들을 동료 상담이라고 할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목표가 무엇인지 찾아보고 격려와 지원을 하여서 자기 결정권과 이성적인 선택이 가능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자, 어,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아, 동료 상담에는 무엇이 필요하다? 목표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지금 동료 상담을 하고 싶은데 어떤 것을 목표로 삼을 수 있지? 내면적인 것, 그리고 본인을 사랑하는 방법을 찾는 것, 어, 기타 등등이 목표가 될 수 있겠습니다. 코카운셀러에서 유래되어 온, 온 것으로서 코카운셀러에서 유래, 유래되었고요. 코라는 것은 서로라는 말 혹은 협조라는 의미죠. 코카운셀러라는 것, 것은 알코올리즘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을, 사람들이 행한 집단 상담을 그 틀을 가지고 와서 장애인, 중증 장애인들에게 맞게 내용을 어, 넣은 것입니다. 자, 동료 상담은 제가 뭐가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목표가 필요하다는 거죠. 목표를 세워놓고 동료 상담 센터에서 활동하고 있는 동료 상담가에게 도움을 받아서 그 목표를 이루고자 하려, 이루려면 어떤 과정을 거쳐야 되는가를 서로 생각하고 만들어가는 과정 그 자체가 동료 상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동료 상담의 약속 사 플러스 일입니다. 사 플러스 일이면 무엇입니까? 다섯 가지. 자, 시간을 대등하게 나눈다. 뭐 때문입니까? 대등한 관계 형성을 위해서입니다. 그 다음 비밀 엄수를 한다. 프라이버시를 지킨다. 뭐 때문에 그렇습니까? 모든 상담의 기본입니다. 내가 동료 상담을 할 때 어렵게 어렵게 얘기한 것들을 사람들이 어느 날 가봤더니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 사람은 이, 이 다음부터는 절대 동료 상담을 하지 않겠죠. 자, 그 다음 부정 비판을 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어, 동료 상담은 긍정적인 지지, 긍정적인 힘을 어, 기를 수 있도록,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상담이죠. 그리고 조언이나 어드바이스를 하지 않는다. 즉 스스로 해결책을 찾게 유도를 합니다. 어, 내가 가지고 있는 고민, 내가 가야 할 목표의 과정에서 해결점을 누가 가지고 있겠습니까? 본인은 알지 못하더라도 이미 본인 안에는 그 해결점이 벌써 들어있다고 생각하고 그 해결점을 긍정적인 힘으로 찾아내는 것이 동료 상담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플러스 일이라고 했는데 뭐냐면 담배나 술, 카페인이 들어있는 음식, 단 음식 등을 강좌 중에, 동료 상담 중에 될 수 있는 한 섭취하지 않는다. 왜? 그것 때문에 기분을 좌우할 수 있고 중독에서 벗어나야 되고요. 몸에 좋지 않기 때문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술 한 잔을 마시고 인생 고민을 친구들과 동료들과 함께 나누다 보니까 술이 없으면 어떻게 그런 진지한 얘기를 하지? 라고 걱정을 했었는데 동료 상담을 알고부터는 아, 술 필요 없어. 동료 상담을 하면 너무나 편하게 내 안에 있는 모든 이야기들이 이렇게 스스로 올라와서 나누게 되는 과정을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자, 카운슬러, 즉 이야기를 듣는 사람이 되었을 때 어떻게 하느냐면 경청을 해야 됩니다. 눈을 맞추고 집중해서, 눈을 맞추고 집중해서 끝까지 잘 듣는다. 어, 좀 재밌게 말하면 조선말은 끝까지 들어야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자, 클라이언트를 신뢰한다. 어, 상담의 기본입니다. 느껴지죠? 상대방이 내 이야기를 정말 가슴 아프게 들, 듣는가? 가슴을 열고 듣는가? 아니면 그냥 어, 지나가는 바람처럼 듣고 있는가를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적당한 개입을 한다. 필요하다고 판단, 판단될 때는 적당한 개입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카운슬러 이야기를 듣는 사람이 되었을 때는 어떻게 하면 되느냐면 감정의 해방을 도와주고 받아들인다 되어 있습니다. 함께 하기 위해서 이 과정이 필요합니다. 자, 어드바이스를 하지 않는다. 충고를 하지 않는다는 뜻이죠. 스스로 찾을 수 있다는 자신감을 부여해야 됩니다. 클라이언트의 문제에 휩쓸리면 안 됩니다. 감정의 해방에 방해되지 않게 어, 그 과정을 같이 조심조심 늦더라도 발맞춰 가지고 그 과정을 밟아 나가야지. 그 다음에 클라이언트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되었을 때 뭘 해야 되는가? 자, 완전히 자기 시간인 것을 의식을 해야 됩니다. 집중에 도움이 되죠. 안심할 수 있는 시간과 장소임을 의식을 해야 되고요. 이것은 불안감을 차단할 수 있습니다. 자기 상황이나 문제를 정확히 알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솔직함이 필요하겠죠. 나는 내 사정에 대해서 얘기하기 싫어. 그러면 동료, 동료 상담을 못하는 거죠. 감정이 많이 표출할 것. 감정의 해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동료 상담은 긍정의 힘입니다. 부정의 힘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긍정의 힘을 찾아가는 아주 멋진 여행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어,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지금 현재 코로나 때문에 힘들지만 이렇게 힘찬 마음으로 우리 모두 이겨냅시다. 화이팅!
코로나십구 이겨냅시다. 화이팅!